안녕하세요. 첫 번째 문제는 의치상 수리 수리 방법입니다. 첫 번째 의치상 수리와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의치상은 의치봉치로 인공치아 인보를 지탱해주는 부분인데요. 어, 사용 중에 금이 가거나 일부가 파절되는 경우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손상으로 주로 의치의 노후와 외부 충격 또는 잘 맞지 않는 교합, 교합력을 때문에, 때문에 생깁니다. 의치상 수리 방법에 크게 직접 수리법과 간접 수리법이 있습니다. 직접 수리법은 환자의 구강 내에서 바로 의치를 복원하는 방법으로 응급상황이거나 간단한 균열, 균열에 사용됩니다. 아, 주로 자가중합 레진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반면 간접 수리법은 아, 기공소에서 석고 모형을 제작한 후에 아, 의치를 정확히 맞, 맞춰 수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 열중합 레진을 이용해 강도와 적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마지막으로는 아, 수리 후에는 반드시 아, 골압과 적합도를 재조정하여 환자가 불편함 없이 아, 사용할 수 아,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아, 이상으로 의치상 수리와 수리 방법에 대한
세 번째입니다. 다음 영상은 의상새들 치기학적 의상들을 이용해 미안이 분석했습니다.
아, 아, 그리고 아, 환, 환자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 여기는 제일 중요합니다.
모형새들 그 영상을 하면서도 모형을 만듭니다. 다 했지만 미안모로 만든
첫 번째 문제는 아, 그리고 이렇게 끝나겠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이것으로 교합과 위치를.